안녕하세요. 오늘은 끌어당김의 법칙을 얘기할 때 빠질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사람 밥 프록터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끌어당김의 법칙을 다시 접하기 시작한 건 밥 프록터의 영상을 통해서였고 어쩌지 못하고 있는 힘든 현실에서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돌아가셔서 안타까웠지만 그의 영상과 책은 어디서든 쉽게 접할 수 있고 볼 때마다 더 깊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밥 프록터는 우리에게는 무한한 잠재력이 있고 그 한계는 아무도 가늠할 수 없다고 말해요. 엄청난 성공을 했어도 더 크게 성공할 수 있고 실패했다고 해도 전혀 상관없어요. 과거는 과거에 묻으세요. 우리의 시간을 과거로 쏟는다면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우리의 미래는 과거와 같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우리는 우리가 누군지, 어디를 가는지, 무엇을 할 건지에 집중하면 된다고 합니다. 밥 프록터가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에게 물었을 때 사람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세 가지였다고 해요. 대부분 아주 부유해지기는 원하지 않고 그저 어떤 재정적 걱정도 갖고 싶지 않다는 것. 두 번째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하루를 보낼 것에 흥미를 가지길 원하고, 세 번째는 쾌활하고 창조적이고 생산적인 사람들과 어울리고 싶어 한다는 것이었다고 해요. 밥 프록터는 우리의 목표는 삶과 거래하는 것, 이 말을 이해해야 한다고 해요. 내 삶을 집이나 차로 바꾸시겠어요? 절대 아니겠죠. 목표는 무언가 아주 뜻깊은 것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어디서 수익을 내고 어디서 도움을 받을지가 아니라 무엇을 정말 원하는지만 생각하라고 합니다. 에디슨은 세상을 어떻게 비출지 몰랐어요. 그가 성공하기 전까지는요. 라이트 형제는 자전거 수리공이었고 아무도 그들이 하늘을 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죠. 그들은 수년간 시도했고 방법도 몰랐어요. 그것을 해내기 전까지는 말이죠. 목표로 세울 땐 난 뭘 원하지? 라고 질문하세요. 목표를 적으면 마음속에 그림이 그려집니다. 목표를 세우는 사람들이 범하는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자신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목표를 세운다는 겁니다. 그러면 영감이 떠오르지 않아요. 어릴 때 부모님께 나 이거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면 바쁜 부모님들은 그거 어떻게 할 건데? 라고 반문하죠. 당연히 아이들은 어떻게 할지 몰라요. 그러면 그냥 포기해버리죠.
그래서 어른이 되면 뭔가를 원하지만 방법을 모르면 포기합니다. 어릴 때부터 그래왔으니까. 포기하도록 지시받았고 돈도 없고 방법도 모르니까요. 내 상상력을 동원해서 정말 나는 어떤 삶을 원하는지 정하는 게 시작점입니다. 당장 펜을 들고 적어보세요. 할 수 없을 거라고 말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절대 듣지 말고 무언가 이룬 사람에게 가서 저는 뭘 해야 하나요? 라고 그들에게 묻고 그 사람들이 하는 말에 따라 행동하라고 합니다. 그 다음 성공의 기초요소는 마음가짐입니다. 큰 동그라미를 우리의 마인드라고 가정하고 작은 동그라미를 우리의 몸이라고 할게요. 마인드는 의식과 잠재의식 두 개로 나뉩니다. 외부에서 긍정 혹은 부정적인 힘이 의식으로 들어옵니다. 그 힘은 지시하는 능력이 있고 그걸 생각이라고 해요. 잠재의식은 감정이라고도 해요. 생각은 아이디어를 만들고 잠재의식으로 옮겨지고 그 잠재의식은 우리 몸의 진동을 생성합니다. 의식에서 잠재의식으로 넘어온 아이디어가 부정적인 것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우리의 몸은 부정적인 진동을 생성합니다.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아이디어는 긍정적인 진동을 생성하죠. 잠재의식에서의 느낌이 몸에 전달되는 거예요. 느낌을 받은 몸에선 행동을 하게 되고 그 행동은 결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에 감정적으로 휘말려 버리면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로 부정적 행동과 결과로 이어집니다. 생각, 느낌, 그리고 행동, 이 모든 결합체가 마음가짐이에요. 그런데 의식 상황은 부정적이더라도 잠재의식은 긍정적일 수 있어요. 의식의 부정적 생각에 잠재의식에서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으면 됩니다. 먼저 의식에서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겠죠. 의식은 생각을 선택할 능력이 있고 잠재의식은 거부할 능력이 없어요. 잠재의식은 진짜와 상상의 차이도 구별하지 못하죠. 우리는 마인드를 가졌고 몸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의식은 생각을 주관하고 잠재의식은 느낌을 주관해요. 그리고 몸은 모든 것을 외부로 전달해요. 그러므로 긍정적 마음가짐, 즉 긍정적인 생각, 느낌, 행동은 우리를 승리자로 변화시킵니다. 아기는 태어났을 때 의식은 없지만 잠재의식이 아주 활짝 열려 있어요. 그 안에 뭐든 심을 수 있어요. 유전적으로 프로그램되어 있는 것도 있어서 태어났을 때 가족이나 친척들과 닮아 있죠. 또 이 잠재의식은 환경적으로도 프로그램되어 있어요. 지금 쓰고 있는 각자의 언어를 쓰는 이유는 특정 언어를 쓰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 언어와 삶은 잠재의식 속으로 스며들죠.
사, 오 년간 아기는 모든 것을 배워서 잠재의식 속에 저장하고 다섯 살이 되면 주위 사람들에게 특정 생각들을 배우고 그것들이 프로그래밍 돼요. 밥 프록터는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시크릿 영화에서 제대로 설명을 못했다고 해요. 주된 법칙은 진동의 법칙이고 이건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진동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 끌어당김의 법칙이 두 번째 법칙입니다. 우리는 주파수를 보내고 있고 우리가 끌어당길 수 있는 것들은 이 주파수에 해당되는 것들 뿐이며 반작용이 곧 끌어당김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주파수와 조화되는 것만 끌어당깁니다. 원치 않은 것이 삶에 일어난다면 내면의 무언가와 조화를 이뤄 끌어당긴 겁니다. 나 지금 정말 기분 나빠 라고 말하는 건 난 지금 부정적인 진동 속에 있다는 말이라고 해요. 우리가 부정적인 진동에 있을 때 우리가 끌어당기는 에너지는 부정적인 에너지, 낮은 주파수의 에너지입니다. 부정적인 상황이 내 삶으로 끌려오는 거죠. 이걸 이해하고 기분이 별로 좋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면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감정의 주인은 우리 자신이니까요. 기분이 좋아지고 싶다면 긍정적인 진동 속으로 이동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죠. 이럴 때는 하던 일을 멈추고 감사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는 겁니다. 더 높은 무언가를 원한다면 더 높은 주파수를 틀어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과 필요한 것들이 높은 주파수에 있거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에이엠 주파수에서 에프엠 음악을 들으려고 해서 소용이 없는 거라고 해요. 어떻게 자신의 주파수를 알 수 있는지는 본인의 결과를 보는 수밖에 없다고 해요. 내가 무슨 생각을 해왔는지 돌아보고 결과를 보면 무슨 생각을 했는지 알 수 있을 테니까요. 그게 우리의 주파수를 아는 방법입니다. 만약 삶의 모든 면에서 계속 문제를 가진다면 잘못된 주파수, 상당히 낮은 수준의 주파수에 있는 거라고 해요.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의 주파수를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밥 프록터는 우리는 결정하는 습관을 가져야 한다고 해요. 약 삼 퍼센트의 사람만이 원하는 방식대로 살고 있고 원하는 차를 사고 하고 싶은 여행을 하고 살고 싶은 집에서 살고 있다고 해요. 대부분은 그러지 못하죠. 모두 합리적으로 그럴듯하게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결정을 내리는 습관을 들이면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게 될 거라고 해요. 대부분 사람들이 결정을 내리지 않는 이유를 아세요? 그것에 어떻게 갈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가는지 아는 것만 반복해서 하기 때문에 그들의 인생이 바뀌지 않는 진짜 이유입니다.
젊은 부부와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그들이 집을 사고 싶다고 말해서 밥 프록터는 나가서 하나 사라고 말했고 그 부부는 돈이 없어서 못 산다고 했대요. 그래서 밥 프록터는 그럼 돈이 필요하지 않다고 말했더니 이상하게 쳐다봤다고 해요. 돈이 왜 필요해요? 당신은 집을 사겠다는 결정도 하지 않았잖아요. 결정을 할 때까지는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여행을 돈이 생기면 가겠다고 합니다. 여행을 결정하는 데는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모든 일이 준비가 되면 내 사업을 시작할 거야. 절대 준비가 다 될 수는 없어요. 우리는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결정을 할 때 모든 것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밥 프록터는 우리의 잠재의식에서 내보내는 진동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내가 낮은 주파수에 있으면 낮은 주파수의 부정적인 상황들을 끌어들이니까요. 가능하면 긍정적인 생각을 통해 높은 주파수를 유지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다음번에는 높은 주파수로 갈 수 있는 다른 방법을 또 알려드리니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주세요. 나를 토닥토닥 오늘도 꼭 안아주면서 나는 정말 어떤 삶을 원하는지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인생을 걸고 하는 생각이다 보니 하루 이틀 만에 답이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틈날 때마다 깊이 고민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또 만나요. 바이!